안녕하세요. 백세부동산 땅대장입니다. 오늘은 진안군 부귀면 주택과 토지를 드론과 지상 촬영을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매매 부동산은 기암절벽 바위산인 운장산 자락에 위치한 주택과 토지입니다. 화면에 표시된 부동산이 오늘의 매매 부동산입니다. 매매 부동산은 토지와 주택, 그리고 수목 및 기타 공작물 일괄 매매 조건입니다. 매매 토지의 북쪽으로 조그마한 개울과 도로에 접한 토지고요. 지상에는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지 않은 주택 두 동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본매매 토지의 면적은 이천십삼 제곱미터, 약 육백구 평이고요. 지상에는 연면적 사십 평, 목구조 및 황토 벽돌 구조의 주택 두 동이 건축되어 있으며, 지목은 임야와 전이지만 현황은 전으로 사용하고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의 보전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 본매매 부동산에서 전주시까지는 자동차로 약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매 주택은 건축물 대장에 등재는 되지 않았지만 세금은 납부하고 있으므로 사용에 대한 권리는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부동산은 표고가 높은 지역에 위치한 청정지역 부동산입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매매토지 대략적인 경계고요. 지상에는 주택 두 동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지상 촬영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의 도로가 매매토지 진입도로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운장산 자락에 위치한 토지와 주택입니다. 매매 부동산에 인접해서 이렇게 조그만 개울, 수로가 정비된 이렇게 조그만 개울이 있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계곡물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게 매매주택에 인접한 개울이고요. 전방의 토지, 그리고 건물 두 동, 오늘의 매매 부동산입니다. 왼쪽에 있는 주택 한 동, 그리고 그 전방에 있는 주택 한 동, 이렇게 두 동의 주택과 토지, 기타 공작물도 매매 가격에 포함입니다. 매매 주택은 건축물 대장에는 등재되지 않았습니다. 재산세는 지금 진안군청에 납부하고 있으니까 사용하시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별관 형식의 요 주택은 매도인께서 임차하셨었는데 임차 기간이 끝나가지고 현재는 공실 상태의 주택입니다. 그리고 전방에 있는 주택, 또 주택은 매도인이 현재 거주 중인 주택입니다. 별관에 있는 주택 모습이고요. 별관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렇게 조그만 거실 및 그리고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 및 주방이 있고요. 주방 옆으로는 이렇게 널찍한 화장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벽돌이 황토입니다. 황토로 시공된 주택이고요. 조그만 방, 이렇게 편백나무, 상부는 편백나무로 마감된 조그만 방이 있고요. 거실 창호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이렇게 조그만 다용도실, 별관으로 사용하고 있는 주택에는 전방에 보시면 보일러실 있고요. 보일러 있고 기름통, 외부 수전 있고요. 그리고 온돌입니다. 보시면 한쪽으로는 아궁이, 아궁이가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매도인이 거주하고 있는, 매도인께서 거주하고 있는 주택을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인접 토지보다 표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한 육 미터, 오 미터 정도 표고가 높아서 이렇게 보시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숲세권 지역에 위치한 주택과 토지고요. 인근에 축사 및 고압선 없습니다. 운장산 자락에 위치한 부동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도인께서 지금 잘 정리가 안 됐다고 하시는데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 주택 앞에 있는 조그만 정원 그리고 텃밭이고요. 각종 지금 나무, 반송이라든지 사과나무도 있고요. 그리고 기타 농작물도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돌담, 화면에서 돌담 아래까지, 아래까지 매매 토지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장독대, 장독대도 있고요. 매매 토지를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려면 요래 아래에 있는 풀이 좀 있는데 아랫부분에 있는 토지, 이 부분이 토지도 매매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니까 이 부분을 조금 정리하셔서 포크레인 작업이라든지 정리하셔서 사용하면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매매 토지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화면이 남쪽입니다. 남쪽으로 이렇게 있고요. 매매 주택은 지금 남쪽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시원하고 겨울철에 따뜻한 지형에 위치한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건축물 대장에는 등재되지 않았습니다. 관계기관, 즉 진안군청에 확인한 결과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재산세는 현재 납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을 잘 꾸민다고 하면 더 좋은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전적인 부담이 없으니까 세컨하우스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앞쪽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철제 평상이 있고요. 매도인께서 현재 정리가 안 되셨다고 하셨는데 이 부분을 좀 꾸미신다고 하면 보다 효율적인 주택, 예쁜 주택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매매 주택의 내부의 모습입니다. 일 층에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거실은 좀 조그만 거실이네요. 일 층에 이렇게 거실 및 있고요. 이 층에 이렇게 다락인데 다락에 이렇게 위쪽에 또 다른 나만의 공간이 다락이 있습니다. 천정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내부는 지금 편백나무하고 목재로 되어 있고요. 쪽 부분 거실 옆으로 조그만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정리가 안 되셨다고 하는데 이렇게 혼자 사용하시는 주방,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 현재 지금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참 정리는 좀 안 되는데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 옆으로는 또 이렇게 방, 이렇게 보시면 서재하고 방하고 사용하고 있는 부분 그런 공간이 있고, 방 옆에는 또, 또 다른 방, 나만의 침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층 계단을 통해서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또 다락에는 이렇게 조그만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다 설치되어 있고요. 아이들이 좋아할 그런 붙박이장이 있고, 그리고 다락이네요. 이렇게 널찍한 다락방, 다락방이 있고요. 창호도 있습니다. 좀 주택이 좀 답답하다는 느낌은 있는 게 거실이 좀 좁다 보니까 답답한 느낌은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매물번호 이천이십오 다시 백구십오 번 운장산 자락 급매주택과 토지는 진안군 부귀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주시까지는 자동차로 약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의 매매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